8명의 선수들이 또 입장합니다. 8레인 영국의 제임스 가이 선수입니다.
네, 제임스 가이 선수는 이제 단체전에서 메달이 굉장히 많은 선수인데요. 개인전에서는 메달이 없습니다.
네. 1레인 이탈리아의 알베르토 라체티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쇼트코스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작년에 접영 200m 1위를 했습니다.
네. 자, 헝가리 선수가 등장합니다. 7레인 타마스 켄드레시.
1분 54초 79로 6위로 통과를 했습니다.
자, 2레인이죠. 미국의 루카 얼랜도 선수입니다.
1분 54초 50의 기록으로 5위로 통과했습니다.
자, 이어서 6레인 프랑스의 레옹 마르샹.
네, 이번 대회에서 자유형 400m, 개인 혼영 400m에서 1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네, 400m 개인 혼영에서 금메달을 차지하면서 자, 유럽 신기록을 수립한 마르샹 선수고요. 자, 스위스의 노에 폰티.
3위로 올라온 선수입니다.
자, 5레인 일본의 혼다 도모루 선수입니다.
네, 도쿄올림픽 때 이 종목에서 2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4레인 이 종목의 세계 기록과 선수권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크리스토프 밀라크 선수입니다.
1분 52초 39의 기록으로 1위로 올라왔는데요. 준결선에서 단연 돋보이는 1분 52초대의 기록으로 보이면서 확실한 이번 대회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지난 광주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모든 기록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낸 크리스토프 밀라크. 자, 헝가리 홈 관중들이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 종목에서는 마이클 펠프스 선수가 2009년도에 전신 수영복을 입고 세운 세계 기록을 단축시켰죠.
네. 남자 200m 접영 결선 경기입니다. 지난 도쿄올림픽 챔피언 크리스토프 밀라크, 그리고 5레인의 혼다 도모루가 은메달. 자, 동메달을 땄던 브루디소는 없습니다.
네, 밀라크 선수가 예선전에서 굉장히 페이스 조절을 하고 마지막 50m에서만 올리면서 또 예선 전체 1위로 올라왔었고 준결선에도 또 그런 페이스를 보여줬는데요. 결선이 기대가 됩니다.
남자 200m 접영 결선 경기 출발합니다.
한때 마이클 펠프스가 완전히 지배했던 종목. 자, 이제는 헝가리의 크리스토프 밀라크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출발 반응 속도는 일본의 혼다가 가장 좋았습니다.
네, 밀라크 선수 역시 초반 페이스부터 가장 먼저 앞서게 되는데요. 가지고 있는 기록이 세계 기록인 만큼 다른 선수들보다 훨씬 빠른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50m 지점 턴을 하겠습니다. 밀라크가 가장 빨랐습니다. 자, 밀라크 24초 19의 50m 기록입니다.
네, 세계 기록보다 0.47초 앞선 50m 턴 기록입니다.
대단한데요. 밀라크 자신의 기록과 싸우고 있습니다. 자, 크게 크게 나비의 날갯짓을 하면서 나가고 있는 크리스토프 밀라크.
네, 밀라크 선수는 이제 스트로크 템포가 빠른 편이 아닌데 지금 세계 기록보다 굉장히 앞서고 있습니다.
와, 자신의 기록보다 반키 정도 앞서 있는 밀라크, 다른 선수들보다 한 키 이상 앞서 있습니다.
네, 거의 1초 가까이 앞서고 있네요. 세계 기록보다.
자신의 기록보다 1초 정도 앞서고 있는 크리스토프 밀라크, 대단합니다.
네, 이번 대회에서 세계 기록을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세계 기록이 3년 만에 경신되느냐 궁금합니다.
네, 51초 89로 27초 70의 구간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엄청납니다. 자, 2위로 올라오고 있는 영국의 제임스 가이 상당한 속도로 따라붙고 있는데요. 150m 지점 턴을 했습니다. 크리스토프 밀라크.
네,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더 빨라졌어요. 더 빨라졌어요. 자신의 세계 기록보다 1초 이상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거의 세계 기록을 깨겠다고 하는 밀라크 선수입니다.
와, 200m인데 독주 체제입니다. 200m에서 원샷을 받고 있습니다.
네, 모든 선수들과 지금 5m 넘게 차이가 나고 있는데요.
크리스토프 밀라크 1위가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2위 싸움 치열합니다. 2위 싸움 프랑스의 마르시앙, 일본의 도모르. 자, 크리스토프 밀라크 새로운 세계 기록이 탄생합니다.
세계 기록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밀라크 선수. 초반 50m부터 본인의 최고 기록보다 계속 앞서면서 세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1분 50초 34, 1분 50초 34, 새로운 세계 신기록이 수립됩니다.
네, 이곳 자신의 조국인 헝가리에서 좋은 기록이 나왔네요.
남자 200m 접영의 새로운 역사를 작성하는 크리스토프 밀라크.
마지막 후반 50m는 29초 83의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엽기적인 레이스를 보여준 밀라크 선수입니다.
역시 모든 선수 중에 마지막 50m도 빠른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금 2위를 차지한 프랑스의 마르샹, 이번 대회 400m 개인 혼영에서 금메달을 차지했던 선수거든요. 그 선수보다 3초 이상을 앞섰습니다.
네, 역시 밀라크 선수 대단합니다. 광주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깼던 본인의 기록을 3년 만에 다시 경신을 합니다.
네, 헝가리 홈팬들이 가장 기다렸던 모습이죠. 여자부에서는 호수주 카틴카, 그리고 남자부에서는 바로 이 크리스토프 밀라크 선수의 역영을 기대했었는데, 자, 세계 역사상 최고의 장면을 또 만들어냅니다.
올림픽 챔피언은 건재합니다. 자, 이 선수의 기록을 넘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밀라크 자신밖에 없습니다.
네, 2위를 차지했던 레옹 마르샹 선수도 본인의 최고 기록을 경신을 했습니다.
네, 마이클 펠프스가 2004년 아테네 올림픽, 그리고 2008 베이징 올림픽, 그리고 런던 올림픽 때는 채드 르클로에게 뺏겼던 종목입니다만 리우 올림픽 2016년에 다시 금메달 차지했었는데 밀라크가 도쿄 올림픽부터 남자 200m 접영의 역사, 마이클 펠프스의 기록을 역사의 뒤안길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배영 100m 이제 토마스 체콘에 이어서 두 번째 세계 신기록이 이번 대회에 나왔습니다.
네, 자, 두 번째 WR 세계 새로운 기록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5만 달러를 받겠습니다.
Christoph, congratulations for the amazing world record. You get $50,000 prize money. You will be awarded with a personalized NFT that will be presented at the World Record NFT ceremony on the 25th of June. You have a new world record!
자,